안녕하세요. 다 계시나요 지금?
예, 지금 다 있어요, 사무실에.
일단 형님은 호텔에서 쉬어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만 오늘 저녁 식사하고 그 연락처를 꼭 드리라고 하시면서 한국에 오셨을 때 뭐 식사를 하든 아니면은 뭐 형님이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꼭 부탁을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 전화번호 일단 제가 지금 바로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이, 이거예요?
예, 저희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한번 구경하실래요?
나오면 안 되죠, 근데.
상관없어요. 구경하셔도 돼요.
어, 나와도 돼요?
예, 한번 구경하세요.
아, 그냥 아, 어제는 진짜 진짜 죽으신 줄 알았어요.
예.
진짜 거짓말 치고 아스팔트에 막 피가 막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생명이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은 실명 위기가 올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 피만 많이 나고 뭐 이렇게 다른 쪽은 지장이 없어가지고 어제 막 패닉에 빠져가지고 사실은 뭐 연락을 주고받은 거 외에는 저 코이님이랑 만나거나 그런 것도 없는데 연락 드리는 거 되게 염치 없는 것도 알고 다 알지만 그때 피, 피가 막 이렇게 보이면은 그런 거 생각할 상황이 없었으니까 그냥 막 진짜 마구잡이 전화했는데, 왜냐면 대사관도 전화했는데 그 점심 시간, 식사 시간이라서 안 받고 그러니까 막 저, 저 입장에서 뭐라도 한 거죠.
아, 진짜로? 음, 음, 네. <gasps> 그 정도요? 어, 아이고, 어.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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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저도 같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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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큰일 날 뻔했다.
막 어떻게든 한 건데 또 다행히 와주셔가지고 너무 잘 끝, 너무 잘 끝나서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 예. 그래서 진짜 급하게 가셨어요, 진짜. 아, 그래요. 다행이네.
사실 어제 상훈이랑 제가 커피숍에 있었거든요.
네. 축구 뭐 그
예, 상훈이랑 커피숍에 이제 은행 업무 잠깐 이제 보러 갔었다가 이제 상훈이 버리고 이제 <laughs> 상훈이, 상훈이 바로 버리고, 예.
예, 업무 보러 가다. 아, 근데 진짜 그거 상관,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뭐 당연히 이해하시겠지만은 상황은 정말 급박하긴 했어요.
예. 예, 예. 아유, 아유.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아유, 말, 말씀 전해 듣고 빨리 가시라고.
예.
큰일 날 뻔했네요. 다행이다, 그래도. 아, 그러니까 불행 중 다행이네요, 그래도.
네, 형님, 예. 형님도 엄청 고마워하시고.
예.
차 이제 이동하면서 한 두 시간 정도 같이 이제 말씀 나눴는데 굉장히 밝으시고, 아, 이게 다, 어, 다치셨는데도
음, 음. 에, 그 상황에서요? 그 상황에서도요?
그러니까 이게 저, 저는 여행도 이번
<laughs>
네.
여행이 첫 번째가 아니고 옛날에 그 에스토니아도 갔었지만은 저는 그 형님을 만나 뵌 이후로 웃는 웃음이 없는 걸 어제 처음 봤어요.
아, 네네. 아, 예.
사고 났을 때.
어, 그 당연히 없어야죠, 그거는. 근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저희가 사파 갔을 때도 가벼운, 가벼운 사고가 났어요.
<laughs> 아, 예. 아, 아, 사파 보셨구나. 아.
내리막길 내려오시다가 저희가 또 급브레이크를 잡아가지고 뒤에서 꿍 받고 넘어지셨는데 그때는 약간 여기 찰과상이었는데 그때도 넘어진 상태에서 웃고 계시더라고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그래가지고 형님 왜 웃고 계세요?
음.
그러니까 아 재밌잖아 이런 이벤트 이러면서 그러신 분인데 어제는 진짜 웃을 수가 없는 게 피가 막 흐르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는데 피가 다 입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음 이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빠니야 괜찮아를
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예. 아이고, 그 순간에도 그렇게 걱정하신 거예요?
예.
주변 분들.
근데 이제 그게 너무 피가 많이 나니까 전달 안 된 거죠.
음.
<laughs> 지금 사진들 이렇게.
아니요, 어제 그 와중에도 여기 올라가서
아니, 괜찮으신, 아, 다행이다.
형님이 이러신 분이에요. 너무 긍정적이시고 뭐 아시겠지만 네.
다행이다. 아, 그나마 다행이다. 불행 중 다행이다, 진짜. 아이고.
오늘 말씀하신 게 이런 이벤트를 저한테 너와 함께해서 너무 평생 기억이 남을 것 같다고.
음. 아, 일부러 괜히 또 걱정하실까봐 그런 얘기 해주신 것 같은데, 그죠?
<laughs> 네, 진짜 좋으신 분이고 어찌됐든 또 한국에 오시면은 만나뵈서 인연 되는 것도
야,
네.
너무 저는 또 사고가 발생한 건 정말 불행이지만 그 와중에 호치민에서 발생한 것도 저한테 운이 좋았고 연락을 왜냐면은 제가 뭐 유튜버가 아니거나 그냥 일반인이었으면 사실은 도움 구할 데가 없잖아요.
아, 음. 아, 그는 불행 중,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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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제 이렇게 연락을 드리는 게 정상적인 루트는 아니지만 뭐 어제는 그런 걸 생각할 겨를이 없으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해서 일단 오늘 저녁 식사 다인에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거 같이 뭐 뭔지 모르지만 <laughs>
아유, 그 경황이 없죠. 아유, 아유, 아,
어.
먹고 한국에서도 제가 한국에 만약에 있으면 같이 보면 좋고 안 돼도 형님이 꼭 연락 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방구석에서 그냥 혼자 끄적끄적 거리는 <laughs> 사람이라서 사업을 잘 몰라가지고 이런
아, 아, 아.
아니요, 저도 몰라요.
거는 곽이 와서 봐야 되는데 곽이 또 사업적으로 관심이 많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저는 예, 저는 잘 몰라요.
아.
그 머리가 없어가지고
어, 식사하러 가자.
네, 네, 같이 갈게요.
밥 먹으러 가자.
근데 예약을 안 되고 있어요.
예약 안 된대? 그럼 다른 식당 가면 되지 뭐.
어디?
어디든 가정식인 거죠?
예, 가정식이요.
Check 가자.
어, 아니 오늘 날씨 좋더라고요.
네, 날씨 되게 좋아요. 지금이 시원할 때요.
원래 원래 이제 어제 오늘 계획이 뭐냐면 어제 형님이랑 홍철 형님이랑 같이 이제 캠핑장에 가서 그 맑은 물에서 수영하고 그 뭐라 그러지?
예.
이 노로 가는 거 뭐죠 그거?
카노.
서서 하는 거 그거 타고
아,
Cái là gì ta?
서, 서핑?
둥그런 배요? 둥그런 배?
무슨 서핑? 아무튼 그거 타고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수오띠엔 테마파크에 와서 그 놀이공원 되게 특이하잖아요. 불교 테마니까 제 생각에는 어 이거를 보여주면 너무 재밌어하겠다 사람들이 가지고 딱 하고 있었는데 네.
아,
대신에 이제 마지, 맛있는 가정식을 또 <laughs> 먹으러 가면 되지 않을까.
네.
실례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런 누추한 곳에.
아니 아니 귀한 곳에 저같이 누추한 사람이.
아유.
Ờ, hơi ấm.
전 제가 막 비싼 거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호텔 가서도 엘리베이터 부르는 것도 모르고 <laughs> 그게 잘 몰라가지고. 저건 뭐예요? 저 건물은?
저거? 저기 이마트입니다. 저기 이마트.
아니 한국 식당 무슨 마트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요. 하노이에서는 이 정도까지인 줄 몰랐는데 호치민은 진짜. 아니 그 배달 어플은 진짜 놀랐어요.
배달 어플도 많고
사실은 그 한국 배달 어플이 있는 걸 보고 약간 어, 어이가 없을 정도로.
배달 어플도 한 세네 개 있을 거예요 아마.
어... 그 어제 사고 났을 때 그 약국 그분들도 제가 갈 수 있으면 가가지고 좀 뭐 선물이라고 드리고 하면 좋은데 예, 멀기도 하고 뭔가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멀잖아요.
아 선물을 뭘 주면은 좋아하려나. 근데 그 이 렌트한 샵도 제가 원래는 딱 끝나고 와서 오랜만에 만난 기념으로 선물 주려고 그랬는데 뭘 줘야 되지? 제가 술 좋아하냐 그러니까 술 안 먹는데요. 거기서 끊긴 거죠. 어 술 안 좋아하면은 내가 무슨 선물을 줘야 될지 약간 그게 막힌?
이렇게 웃으세요. 뭐 이렇게 못 먹일 거 먹이는 것처럼 이렇게.
어때요? <laughs> 새콤달콤 맛.
이거 이거 꼭 드셔봐야 돼요. 이거.
약간 시큼한데 그러니까 뭐 못 먹을 맛이 그런 그런 건 아닌데 막 딱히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이거는. <laughs> 어, 베트남 와서 이 반응은 처음이에요 저는 진짜.
Ừ, ăn cơm từ từ.
어, 생소하다. 어, 숙주가 많네. 숙주 엄청 좋아해서.
자, 이거는 마늘 볶음밥 같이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다 처음 보는 거예요.
간장 살짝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다. 어, 마늘을 너무 좋아해서.
Ăn chưa? Không kebab không anh?
응? Không sao.
음,
Ăn
Nhưng mà một cọng trên tôi nữa đi.
À,
요거는 볶음면이고 이거는 고기 장조림이에요.
음, 망고, 망고 샐러드?
예, 망고 샐러드 맛있어요. 이거 소스에 살짝 찍어 드셔도 맛있어요.
이거 소스요?
예.
부산 외국어대학교 나오셨잖아요.
예.
그 유튜버 배출 비법 좀 알려주세요.
<laughs> 제가 배출한 게 아니라서.
저희, 저희 학교는 한 명이라서 유튜버가.
어디 학교가 어디세요?
저 서울 과기대요. 옛날에 서울 산업대라고 했던.
아,
네. 아니 진짜 부산 외대는 곽튜브, 코이티비, 개공 개굴 개굴, 풍, 그리고 심지어 다 잘 나가.
제가 제일 안 나가고 있어서 저도 <laughs> 비율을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거의 한국에서는 전라도 약간 밥상 이름 되는 느낌인데? 전 이거 진짜 제일 좋아해요.
음.
Ăn
Có sẹo.
이거 딱 찍어가지고
Thế nào?
여기는 여기 찍고 여기 이렇게 찍어야지.
이거 이거 먹으면 흉터 생겨요. 이거 이거예요.
응?
흉터가 생겨요. 만약에 같이 있으면 이거 흉터가 생겨요.
뭐가 생겨? 뭐가 생겨? 흉터 생긴다고?
진짜요? 왜요?
네, 이거요. 이거 먹으면
왜?
아, 음.
베트남에서는 따지 다치면
다 있으면
왜, 왜, 왜 생긴지 뭐- 모르는데 그렇게 생긴대요.
저 처음 듣는 얘기인데 베트남에서는 모닝 글로리를 상처 있을 때 먹으면 흉터가 된대요.
그럼 형님은 절대 먹으면 안 되겠네요. 그 형수님도.
네.
음.
오.
지금까지 가신 나라 중에 제일 특이한 나라가 어디예요?
특이한 나라요.
제일 기억에 남는 나라.
특이한 나라는 독보적으로 하나 있죠. 투르크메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아세요? 투, 투르크메니스탄. 아니 근데 아니 표정이 왜? <laughs>
아, 저 이해, 이해가 안 돼요. 어디예요, 거기?
어딘 나라냐면, 근데 옆에 나라도 되게 생소한데 아제르바이잔.
네.
아제르바이잔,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이렇게 있어요. 근처에 이란.
우즈베키스탄 맞아. 거긴 영 우즈베키스탄.
나중에 검색을 해보시고 일단. <laughs> 오늘 그 이제 수도 아슈가바트라 하는 그 도시가 있는데 독재자가 대통령 아저씨가 자기가 흰색이랑 금색을 좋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음.
호치민의 독재자가 저예요. 내가 내가 흰색이랑 금색을 좋아해. 호치민이라는 도시를 흰색이랑 금색으로 다 도배를 해버렸어.
음.
이유는 자기가 좋아해서.
법적으로요?
법적으로까지는 아닌데 도시를 가면은 전부 하얘요. 그리고 본인이 멜론인가 수박인가 과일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걸 좋아해서 그 날도 만들었고, 운전면허를 따려면 자기 자서전을 막 다 외워야 되고 막 그런 되게 특이한.
아. 와, 진짜요?
예. 그리고 차도 흰색인가 검은색밖에 안 되고 아마 흰색일 거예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리고 도시를 들어갈 때 경찰들이 검문을 해요. 차가 더러우면 벌금을 매겨요.
예?
차가 더러우면 안 돼요. 벌금을 매겨요. 다 검사를 해서. 뭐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게 제가 갔을 때가 거의 한 사 년 전이니까.
그 다른 느낌의 북한이네요.
그쵸. 사막. 북한의 사막 버전 그런 느낌?
아.
근데 또 나라가 가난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 천연가스가 많아서 가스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걸로 이제 뭐 국민들 뭐 세금 많이 안 걷고 한다고는 하는데, 탈출하는, 탈출까지는 아니고 이제 터키로 도망가는 젊은 친구를 만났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뭐 니네 나라 이렇게 가난하지도 않고 살만하지 않냐 그러니까 할 게 없대요. 뭐 클럽도 없고, 그러니까 뭐 리조트 이런 것도 다 나라가 관리하고 모든 그런 것들이 전부 나라가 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죠.
어. 남미는 어때요? 남미 위험하지 않아요?
위험하죠. 남미 위험하죠. 그러니까 보통은 인도가 되게 위험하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성 관련된 범죄에 있어서는 맞는 말이긴 한데 뭐 절도나 강도나 목숨이 왔다 갔다 할 만큼의 그런 거는 좀 없는데, 남미는 실제로 강도, 그러니까 남미 볼리비아, 브라질, 아르헨티나 이런데. 제가 도난을 두 번 맞아봤는데 우크라이나랑 그 페루에 두 번. 뭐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까지는 아니긴 했는데 얼마 전에 갔다 왔어요. 탄자니아라고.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저도 아프리카 여행을 한번 갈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제가 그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까지를 필리핀에서 나왔거든요.
네.
그때 이제 국제학교 다녔었는데, 그때 동창 중에 한 명이 아프리카 사람이에요.
어. 음.
그래서 르완다, 르완다.
어, 르완다. 예.
얼마 전에 연락했는데 안 위험하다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번도 안 가본 거니까 아프리카는.
아프리카 여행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 왜냐면 우리도 만약에 미국인이 나 아시아 여행 갈 거야 그러면은 아시아 어디?
아, <laughs>
왜냐면 한국, 베트남, 이란, 인도 다 아시아잖아요.
그렇긴 하네. 그쵸.
너무 다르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나 한국에 여행 갈라도 아시아 여행이고, 제가 볼 때 아프리카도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하네요. 그 이집트랑 탄자니아만 해도 완전 다른 나라고 같은 대륙이지만, 그래서 뭐 대륙마다 아니 나라마다 케바케.
음,
근데 베트남은 되게 안전하잖아요, 그죠?
그쵸.
안전 진짜. 저 처음 여행 갔을 때 가이드분이 베트남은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 더 안전하다고, 뭐 소매치기 이런 거 걸리면은 다 몰려와서 뚜까 팬다고 막 그러는. <laughs> 시골 어디 출신이세요?
Không. À, Đồng Nai.
덤나이.
Đồng Nai.
봄나이.
Đồng Nai.
솔직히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예뻐요.
네. 저 근데 기억은 안 나는데 꽤 많이 가봤어요. 왜냐면은 옛날에 호치민에서 홍야까지.
음, 냐 아,
홍, 홍야, 홍야. 그, 그 제일 큰 동굴 뭐더라? 항손동.
아, 알아요. 그거 알아요.
항손동. 거기 여행 가려고 호치민에서 홍야까지 오토바이를 갔었고, 이번엔 또, 예, 예.
어, 오토바이로 가요?
그리고 홍야에서 이제 라오스로 넘어갔어요. 그래서 뭐 달랏도 갔었고, 나짱은 거기도 뭐 그냥 지나가만 가봤고, 그래서 꽤 은근 많이 가봤어요. 다낭도 가봤고. 저는 다 좋았는데 다낭이 제일 별로였어요. 저는. 호이안은 좋았는데 다낭은 딱히, 홍야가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잘 안 가는 데 중에서는 자연환경 막 잘 돼 있고 그 거기만 또 문화가 있다고 잘 들어서 약간 사파처럼 또 좋았고, 뭐 호치민 하노- 하노이는 뭐 무난하게 좋은 데 같고.
근데 지금 펑냐 가면 어려워요. 왜냐면 사람들 너무 많이 신청하니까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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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동굴.
가고 싶으면 이 년, 삼 년 기다려야 돼요. 펑냐.
그 정도요?
네.
아, 혹시 그게 저기 뭐냐, 저 북쪽에서 발견된 그 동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 원래 세계에서 제일 큰 동굴이었는데 지금 아마 이 등으로 밀려났을 거예요.
예.
왜냐면 중국에서 더 큰 게 발견돼가지고.
아.
근데 그 전까지 삼 년 전에 세계에서 제일 큰 동굴이 베트남에 있었는데 저도 그거는 못 가고 그때 당시엔 돈이 없어서 그게 일주일인가 이 주 투어인가 막 오백만 원 막 갔거든요.
왜?
근데 그럴만해요.
비싸요.
왜냐면은 동굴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어요, 안에. 그러면은 이 라이트만 가지고 구명조끼 입고 그 전 했었는데 그 동굴 안에 흐르는 강 헤엄쳐서 가고 막 이런 거고.
아, 진짜 그냥 생존인데요, 그냥?
진짜 생존이에요. 개재밌어요 진짜. 잠도 정글에서 자고 그 제가 못한 투어 중에서는 지금 아까 오백만 원짜리 그거는 막 동굴 안에서 자고 그 레펠 타고 내려오는 거 그것도 다 해요.
음. 아.
저는 제일 큰 동굴 말고 한 중간 걸 갔는데도 동굴 안에 강이 흐르는데 이제 헤엄치고 있으면 천장을 보면 천장이 쫙 있어요. 동굴. 자연 동굴인데.
와.
그럼 밥 어떻게?
해줘요 거기서.
<laughs>
밥은 해줘요.
<laughs> 다 먹어.
거기 갔는데 거기 사시는 지역 주민분들이 집에 밑에 드럼통이 달려 있는 거예요. 저거 뭐냐 그러니까 여름 때 우기가 되면은 집이 항상 물에 잠기니까 아예 그냥 배처럼 뜰 수 있게 드럼통을 다 달아놔가지고 다 드럼통에 달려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물 차면 이제 둥둥 떠다니는 거네요, 집이.
네, 떠다니는 거예요. 예, 예. 그것도 너무 신기했고. 동허이? 동 동허이?
음.
베트남 발음을 모르겠네. 동 동허이? 동호이? 동호이? 당히? 동홍이?
<laughs> 그거 없어요. 다 없어요.
Đồng Hới hả?
<laughs> Đồng Hới.
다낭 위에 있어요.
Đồng Hới.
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건 내가 꼭 발음을 알아내야겠어.
Đồng Hới.
Ở phía trên Đà Nẵng là cái gì?
이건 너무 내가 궁금해서.
Biết nhiều hơn người Việt Nam.
Ờ, không biết, chị không biết.
어.
<laughs> À, Đồng Hởi, Đồng Hởi.
대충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동하이, 동하이.
<laughs> Đồng Hởi nè nè.
어, 응. 그리고 퐁냐가 여기.
Họ à nè.
여기가 퐁냐. 아무튼 너무 좋은 데가 많아서
Ừ.
음.
거기도 가보고 싶었는데 밑에 섬.
섬 어디요? 푸걱?
푸콕인가?
푸걱도 있고 섬은 근데 되게 많아요, 베트남 쪽에도.
스쿠버 할 수 있는 섬이 있다 그래가지고.
아마 푸걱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Cái gì ta?
Phú Quý nhiều.
일단 얘기하고 계세요. 저 많이 먹을게요 이거.
예, 예, 예. <laughs> 식사하세요, 식사.
아직 반스를 못 먹어서.
예.
예.
이거 좀 싸드셔야 돼요.
음.
<laughs>